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티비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오 포인트 하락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십이 포인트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네, 미국 주식은 미국 삼 대 지수가 어, 일 퍼센트 가까이 전부 하락을 보였고, 오늘 코스피도 약간 하락 출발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십 포인트까지 장중에 급등을 했다가 결국에는 계속 빼면서, 어, 결국에는 코스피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네, 원달러환율은 뭐 일 원 올랐다 빠졌다 거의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현재는 영 점 오 원 올라가지고, 어, 천사백칠십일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장이 마감이 됐네요. 어, 일 년 엊그저께 시작한 것 같은데, 예, 지나고 보면 또 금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는 저 같은, 같은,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 차트를 이렇게 보면은, 어, 올해 종합주가지수가 초반에는 올랐어요. 주봉으로 보면은 초반에 올랐다가, 어, 이제 막판은 이렇게 빠졌죠. 막판에는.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면은 유월 달까지 올랐고 거의 칠월 달부터는 하락, 이렇게 하락이 됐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상승장이라 주식을 많이 했죠. 그래서 수익이 거의 주식으로 수익을 냈어요. 유월 달까지는 주식을 수익을 많이 했다가, 어, 칠월 달부터는 거의 이제 ELW 수익을 많이 냈고, 아무래도 하락장에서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가 좀 힘들죠. 상승장보다는. 그래서 상승장에 항상 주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고 하락장에서는 ELW 헤지로 수익을 많이 내면 된다 했는데 올해는 거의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보통 상승으로 갈 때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주식으로 수익이 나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ELW 수익이 나고, 하락으로 갈 때는 반대죠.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거의 ELW 수익이 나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주식으로 수익이 나는 거죠. 수익률은 ELW가 훨씬 큽니다. 주식으로 초창기에 계좌를 한 세 배 정도 올려놓고 여기서 또, 음, 헤지로, 어, 많이 올라가지고 올해는 그래도 다른 때보다 수익을 많이 낸 것 같습니다. 지수가 많이 빠질수록 수익률이 커진다겠죠. 오늘은 선물 차트를 보면은 약간 빠지기 시작했다가 눌렀다가 쫙 올렸어요. 그래서 아침에 풋 거 있던 거, 어, 두 종목 있었는데 한 종목 잽싸게 수익 매도했고 또 한 종목 매도하려고 했는데 오 원짜리 안 팔리는 바람에 설마 이렇게 올라가려나 하고 내비뒀더니 아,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종목 못 팔고 하나만 손실 봤다가 수익으로 매도를 했고, 그 최고점에서 풋 들어갔죠. 여기서 풋을 들어갔는데, 예, 여기 가격대에 들어갔는데 여기 오니까 이 가격대보다 더 떨어졌죠. 이게 항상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엘더블유는 보면은. 왜냐면은 시간 가치 때문에 그런 거는 몰라도, 어, 그러니까 이 종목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옵션이죠. 백오십사 원에 끝났네요. 우리가 매매한 종목은 케이에스 팔십이 요 종목인데, 여기 아침에 백육십오 원, 백팔십, 백팔십오 원에 시작했죠. 백팔십오 원에 시작해가지고 이백이십오 원까지 찍고 백 원을 찍었어요. 정확하게 백 원을 찍고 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 중간에서는 이제 백오십오 원까지 찍었었죠. 근데 마감은 백오십 원에 했습니다. 어, 요 종목을 백십오 원에 들어가, 들어가라겠는데, 여기에서 백십오 원인데 또 여기서는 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어, 선물 차트를 보면은 요 고점이 백오십, 백십오, 백십오 원 찍었는데 여기에서는 백, 백 원을 찍은 거예요. 한 백십 원을 찍었어야 되는데 십 원이 더, 더 떨어진 거죠. 거의 비슷한데. 그리고 빠질 때도 마찬가지죠. 빠질 때도, 어, 여기가 이제 백오십 원에 끝났거든요. 우리가 백오십 원에 끝났는데 요쯤에 끝났거든요. 백오십 원에. 지금 백오십오 원이고 현재가는 좀 더 빠지고 끝났죠. 그런데 여기가 백오십오 원 했었어요. 여기가. 여기가 백오십오 원 찍었으니까 여기보다 더 빠지고 끝났는데도 백오십 원에 끝난 거예요. 한 백육십 원이나 보합에 끝났어야 되는데 코스피 지수가 빠졌잖아요. 빠졌으면 최소한 보합, 보합이면은 백육십오 원에 끝났어야 되는데 백오십 원에 끝난 거죠. 그만큼 시간 가치가, 어, 상쇄가 된 겁니다. 종가에 팔면은 제일 크게 먹을 수 있다겠는데 여기서 팔아도 됐고 종가에 팔아도 됐고, 어, 오늘은 최고, 최고가에 푼 매, 매수해서 매도를 했어도 수익을 먹기 크질 않네요. 생각보다, 어, 수익이 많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 원 먹고 십 원 먹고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좀 충분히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뭐 무조건 먹으면 팔아야 돼요. 어, 코스피 지수 갑자기 반등 나올 수가 있으니까 콜이든 풋이든 먹으면 매도를 해야 됩니다. 내일하고 모레 휴장이라 또 이번 주는 뭐 이틀만 하면 끝나기 때문에 그 다음 주는 또 만기일이잖아요. 그래서 금, 금, 금월물은 수익 나면 매도하는 게 좋고, 차월물이 하면 얼마든지 대응이 되는데 금월물이 이제 대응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나는 족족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대응을 잘했으면 한 삼백 정도 수익이 났을 건데 대응을 잘못했어요. 그래서 팔십사만 오천 원 오늘 수익이 났습니다. 오늘은 욕심을 부려봤더니 확실히 욕심 부리니까 이게 수익이 안 나네요. 한 백오십만 원 먹었을 때 매도하려다가 더 먹으려고 안 했다가 오십만 원 먹고 팔고, 또 두 번 또 한 백만 원 이상 먹었, 먹었는데 어, 더 먹으려고 안 팔았다가 또 한 사십만 원인가 먹고 팔고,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팔십오만 원 수익이 났네요. 욕심 안 부리고 어, 매도를 했으면은 한 삼백 정도 수익이 났는데 욕심 부린다고 되는 게 아니네요. 적당히 먹으면은 분할 매도를 해야지. 이게 제일 좋은 게 분할 매도인데 이게 또 욕심 부리면 그것도 또 잘 되질 않습니다.
하여튼 얼마라도 먹고 파는 게 중요해요. 먹고 파는 게 항상 얘기하지만 내가 백만 원을 먹었다 이백만 원을 먹었던 십만 원이라도 챙기고 매도를 하고 어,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손실 감안하고 크게 보려고 한 거 말고는 계속 챙겨줘야 돼요. 어, 그런 거 없이 계속 챙기면 또 크게는 못 먹으니까 일부는 나는 크게 먹을 것 같다 하면 차월모 같은 거라든가 특히 그런 분은 수익 많이 해가지고 계속 홀딩해보고 충분히 수익 나면 그것도 매도해주고, 그리고 어, 그렇지 않은 종목은 그때그때 수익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웰킵스하이텍 오늘도 올라갔는데 어, 올라갔다겠죠. 빠지면 매수하라겠는데 어, 매수 기회가 어, 오긴 왔는데 많이 오진 않았네요. 아, 이 종목은 양바닥 찍고 급등 한번 나왔다가 또 한번 바닥 찍고 또 급등이 나오는 중이라 어, 빠지면 바로 수익 날 수 있다겠는데 결국에는 바닥 찍고 움직이는 것 같네요. 파인테크닉스도 마찬가지고 바닥 찍고 올라가니까 잘 안 빠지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충분히 빠진 종목은 기다리면 결국에는 수익이 납니다. 근데 아시아 경제도 상승 추세 타가지고 눌림목 주면 들어가면 수익 날 거, 날 거라고 했는데 눌림목 한번 주고 바로 또 들어주잖아요. 이런 식으로 추세가 상승으로 한동안 진짜 오래 안 갔잖아요. 간 종목은 여러분들이 눌림목 주세 들어가면 바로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대응하면 되고, 어, 있는 분은 계속 매수, 그 보유하면 되고, 그리고 바닥에 잡은 분은 이런 거 뭐 쉽게 팔지 말고 절반 정도는 팔고 절반을 좀 더 들고 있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면 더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또 급등주 좋은 종목 한 종목 있긴 한데 이거는 지금 바로 들어가면 안 되고 제가 들어갈 때쯤 되면은 아침 방송에서 언급을 하겠습니다. 저도 요거는 요 종목은 좀 많이 살 생각이에요. 장, 아, 올해 그 봄 초에 어, 봄에 들어가가지고 거의 세 배, 네 배 간 거 있죠. 팔천 원짜리가 이만 사천 원까지 간 거. 어, 그런 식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어, 아침 방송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대응하면은 수익 많이 날 겁니다. 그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어요. 이거 확실히 수익, 큰 수익이 날 수 있다, 뭐 없다 이런 게 있는데, 어, 가능성이 상당히 있으니까, 어, 그런 건 여러분들이 좀, 어, 매매 원칙대로 대응을 하면은 큰 수익도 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큰 하락이 만약에 오면은, 어, 후반부에서는 엄청난 수익을 낼 수도 있어요. 뭐 일 년 내내 장이 안 좋을 수는 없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상반기에 일 분기나 이 분기 때 큰 하락이 온다 그러면 삼 분기, 사 분기 때는 또 엄청난 좋은 장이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 주식은 빠지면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면 빠지는 거고, 항상 빠지는 건 없고 항상 올라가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 대응을 잘 하다 보면 큰 수익도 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좋은 날 노는 거지 항상 나쁠 수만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르고 하면 항상 나쁘죠. 모르고 하면은 아주 좋은 장 아니고서는, 어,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이에스큐브도 천칠백 원, 팔백 원에 매수하려 해가지고 한번 수익이 크게 났는데 또 매수가 왔었죠. 천칠백 원, 팔백 원에 그 이삼백 원 빠지면 추가 매수. 천오백 원까지 빠졌다가 또 다시 올라와가지고 천팔백구십사 원, 거의 천구백 원에 마감을 했으니까 이런 종목도 장기 투자하면 뭐 이천오백 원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어, 원칙대로 매, 매수를 했으면은 현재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안심 종목 어떤 종목이든지 여러분들이 대응만 잘하고, 어, 그리고 좀 기다리면은, 어, 손해 안 보고 수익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은 변동성이 커야 돈 벌기가 좋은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돈을 못 벌죠. 막 오르락 내리락 해야 좋은 거고, 물론 뭐 활황장에 와가지고 어떤 종목이든지 사기만 하면 수익 나는 장, 그런 장은 뭐 고수 하수 없이 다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아주 하수는 수익 못 내요. 또 그런 때도 심리를 하기 때문에 올라가면 쫓아가서 사고 빠지면 겁나서 팔고. 제가 제일 좋은, 제일 좋은 장에 도, 그 돈을 제일 많이 까먹었어요. 주식 초보 때. 아, 아이티 버블 때 진짜 엄청났었죠. 그때는 하루에 상한가 치라고 백오십 개 뭐 이백 개씩 나왔어요. 하루에 상한가 치는 게. 그때는 자고만 일어나면 집 한 채씩 번다는 이런 말이 나올 정도 했었는데 다 까먹었거든요, 그때. 왜냐면 막 올라가면 쫓아가고 빠지면 또 겁나서 팔고 계속 거꾸로 한 거죠. 계속 거꾸로. 또 못 기다리고. 초보니까 급하니까 못 기다려요. 하루도 못 기다려. 그러다 보니까 뭐 맨날 돈을 까먹은 거죠. 장이 좋을 때는 단타만 안 좋고 그냥 사놓고 그냥 내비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 같은 이천이십오 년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감이 좋아요. 네, 하여튼간 이천이십사 년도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좀 많이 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아주 예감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대응 잘 하셔가지고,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어, 수익 많이 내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내일하고 모레 휴장인데 미국 주식 끝나는 거 보고 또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